안녕하십니까. 전세계 스키장 소식을 전해주는 헬뉴스입니다. 이번 소식은 스위스 사스페에 나가있는 스키팀을 연결해보겠습니다. 현장에 나가있는 리포터.
안녕하세요. 김기병 스키스쿨 이동근 이우재 코치입니다.
그곳 스위스 사스페의 날씨는 어떤가요?
현재 스위스 사스페 스키장의 날씨는 영하 일 도로 훈련하기 최적의 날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훈련하기에 설질은 어떤가요?
이곳 사스페 스키장의 설질은 한국 스키장의 일월 설질과 가장 비슷한 강설로 훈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훈련하는데 어려움은 없었나요?
이곳 사스페 스키장의 훈련 시스템은 현재 지금 선수들만 훈련할 수 있도록 시스템이 만들어져 있어 훈련하는데 어려움은 전혀 없습니다.
어려움은 없다고 하니 다행입니다. 선수들이 훈련하기에 최적의 조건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론 스위스 스키장은 고도가 굉장히 높다고 하는데 스키장 풍경을 보고 싶습니다.
네, 이곳 사스페 스키장의 정상 해발 고도는 삼천팔백 미터이고요. 여기는 저희가 훈련한 지금 삼천육백 미터 높이의 코스이고, 저쪽 위쪽 티발 타고 정상으로 올라가면은 정상에 도착 삼천팔백 미터의 코스가 나옵니다.
듣기만 해도 숨이 가빠오는 높이군요. 스키 훈련 외에는 어떤 시간을 보내시나요?
네, 저희는 설상훈련 종료 후 숙소로 이동하여 점심 식사를 한 후에 휴식을 취한 뒤 컨디션 트레이닝으로 오후 지상훈련을 진행합니다. 오후 지상훈련이 종료되는 시점부터 비디오 미팅을 진행합니다. 가보시죠.
네, 오후 지상 트레이닝이 종료된 후 바로 각 남자방과 여자방으로 나뉘어서 이제 그날 설상 훈련에 대한 내용을 비디오 미팅으로 바로 진행을 합니다.
스키만 타고 훈련의 끝이 아닌 하루 동안이 훈련의 연속이군요. 스키장 밖에서의 생활을 보고 싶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모습은 이제 위에 만년설 삼천팔백 미터에서 훈련을 마치고 내려와서 사스피 이제 동네 마을의 모습이고요. 이렇게 마을은 되게 조용하고 엄청 깔끔하고요. 저희 숙소는 이렇게 엄청 넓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전에 사용한 훈련 장비들은 이제 바로 이렇게 햇살에 바로 말려서 또 다음날 바로 잘 사용할 수 있게끔 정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숙소 마당은 엄청 이렇게 넓습니다.
영상 제공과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활동하는 모든 레이싱 팀들이 먼 타국으로 온 어린 선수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케어를 하고 최선을 다해서 코칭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엘리트 선수들을 위해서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초등학생 육 학년 어린 스키 선수의 skiing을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전세계 모든 스키장 소식을 전해주는 헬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